갑시다.
어머, 아유 세상에.
이게, 이게 여기서 안 열려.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한테도 저렇게 다정하게 sweet하게 너무 좋다.
딸 같은 아들이네.
음, 막내라서.
음, 제가 막내입니다.
음.
네네. 흐차. 벨트 매야지, 벨트.
어.
음. 자. 의자도 내가 뒤로 좀 밀어줄게.
섬세해요.
앞에는 좀 넓은 게 좋잖아, 엄마.
어, 됐다.
그치, 그치.
어, 지금 딱.
지금, 지금.
어.
어머니가 살짝 건강이 예전에 안 좋으셔가지고 어, 저뿐만 아니라 삼형제가 약간 어머니를 케어하는 그런 게 좀 습관처럼 네, 되어 있어요.
좋다.
갑시다.
비 올라고 바람 불고 하네.
그지?
우산 가져왔나?
응, 우산 차에 있어.
어, 됐네. 요새는 친구들이 오히려 전화 온다.
왜?
그 아가씨하고 이제 결혼하는 거냐고.
네버 엔딩 결혼.
아마 주위에서 가만히 안 계실 거야. 언제 하냐고들 그냥.
아, 진짜 진짜.
그래서 뭐라 그랬어?
우리 아들 이야기 들어봐야 한다고 내가. 잘 어울리는 것 같던데 거의. 아들이 막 얼굴이 확 피었던데 그 <laughs> 좋아하는 것 같던데 가면서 그, 그러더라.
친구들이?
그래.
진짜 얼굴 폈어, 진짜.
나보고 막내아들 장가마가 아무 걱정 없겠네. 이거 남들이 더 간다.
아, 진짜?
그래.
어, 나를 걱정을 많이 해주시네.
그런데 이제
어? 왜?
여자가 막 안 좋아하는 것도 내가 볼 때는.
어?
어?
어, 그렇게 보셨어? 어?
좋아했어.
애기도 아니고 그래. 좋아해도 그래. 너무 그래 하니까 너무 오버하면 여자들이 안 좋아한다고. 엄마 성격에도 그런 사람 안 좋아한다.
엄마도 안 좋대.
나도 모르게 사귀다가 슬슬 뭐 정들만 몰라도 처음부터 그래 오버하면 막 이상한 생각 나잖아. 의심병 난다고.
어, 한마디를 못하네. <laughs> 엄마가 얘기하니까.
데이트하는데 만나가지고 삼사가 입에 여주지 막 자전거 그런 것도 앞에 태워주지. 너무 잘하니까 실증나네 남자가.
아, 너무 잘하니까.
처음부터 너무 그래. 그 오버하면 안 돼. 너무 그래.
야, 근데 어머니가 약간 무림고수처럼 얘기해 주신다.
잘해주면 안 된다고.
그지?
고무줄 가지고 이래 살짝 당기는 척 하면서 이래 놓고 살짝 당기면서 놓고 그런 식으로 해야지.
우혁 씨가 지금 표정이 미소가 싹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살짝 피곤은 하더라고요.
어.
아.
피로도.
어.
아, 저기 거기네, 엄마. 저기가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구매해서 살던데. 금류 아파트.
그래.
와, 진짜?
저기서 네가 가수 됐잖아.
그치.
아, 인연이 있구나. 어.
아, 성지, 구매 성지.
아, 저기.
저 아파트.
어. <laughs> 어, 구미에 그러면 장우혁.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뭐, 태우도 있고.
태우, 김태우.
태우도 있고.
어, 구미에 많네.
그러네.
오, 가수들이.
뭐 또 소냐. 소냐도 있고.
오.
굉장히 많아요.
어, 성지다.
생각보다.
어, 그러네.
근데 저로 좀 시작을 했다는 게 있어요.
아, 그렇죠. 여기 시작이 맞아.
네, 그 느낌이. 아니, 여기 가다가 우리 공장 잠깐 들려보게, 엄마.
옛날 공장.
여기 농공단지.
일로 많이 다녔지 내가.
그치. 여기네.
저기 우리 집.
어, 빨간 벽.
아니, 그대로 했다. 옛날에는 지금 별로 변하진 않았다.
그러네. 여기는 변한 게 없네.
어, 저기가 살던 곳이에요?
아버지께서 운영하시던 공장이었고 한, 한 삼천 평 되나?
네.
하여튼 뭐. 그래서 일 층에가 사무실이었고 위에가 이제 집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그때도 뭐 한 오십 평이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집이.
어.
어머.
너무 귀엽다.
어.
내가 엄마 여기 옥상 위에서 맨날 춤췄잖아. 옥상.
옥상에서 춤췄다고 나는 뭐, 뭐 몰랐는데.
어. 옥상이 넓어가지고 카세트 테이프 들고 여기 옥, 여기 옥상에서 춤췄잖아.
아유, 뽀송뽀송.
아, 진짜 저 사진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린다.
야, 대한민국 씹어먹었지 진짜.
야.
어.
옛날 생각난다.
여기에다가 내가 여기 나무에다가 타임머신이라고 해가지고 막 편지 써가지고 묻었었는데 뭐 아직도 있을지 모르겠네.
어.
그게 기억이 나네.